요즘에는 책을 출판하려면 저자가 다량 구매 비용을 지불하고 계약을 하는 방식이다. 출판시장은 2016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자기계발서가 대세였다. 그런데 최악의 청년 취업난으로 그해 하반기부터 트렌드가 변하면서 주로 1인 가구와 육아에 관련된 저서들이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따라서 웬만한 베스트셀러감이 아니라면 저자가 구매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방식으로 전환된 것이다. 자비출판과는 다른 개념이다. 어떤 판사에서는 저자가 책을 500권 주문해야 한다고 하기에 계약을 취소하였다. 어이가 없었던 것은 한 책쓰기 카페에서 게시판에는 계약 후기가 올라온다. 어떤 후기는 내가 투고했던 출판사가 저자가 500권 구매 비용을 요구했고 다른 저자한테는 오히려 선인세를 지불하고 계약을 한 것이다. 초보 작가이다 전업주부가 쓴 육아책인데 어쩌자고 그랬는지 이해가지 않았다. 나중에 알고 보니 투고 작품이 베스트셀러감이냐 아니냐에 따라 저자에게 선인세를 지급하느냐 저자가 다량 구매하여 비용을 지불하느냐에 대해 편집부가 판단하는 것이다. 선인세를 받고 출간된 도서는 예상을 뛰어넘어 해외로도 수출된다. 또 책쓰기 과정을 수료한 어느 예비작가는 출판사의 승인을 10곳이나 거절했다고 한다. 계약 조건이 좋지 않다는 이유였다. 분명 저자가 다량으로 구매해야 한다는 조건은 아니었다. 베스트셀러감이라도 작품성마다 선인세 액수가 다를 뿐이다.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의 사도권을 둘러싸고도 잡음이 많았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16장 전체가 각종 문제를 지적하고 있다. 이는 교회 측의 문제냐 성도들의 문제냐를 따질 수 있다. 마찬가지로 이를 출판사 측의 문제냐 저자의 문제냐를 놓고 시시비비를 가릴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상호 이러한 문제로 부딪힌 사례는 성경 역사에서도 흔하게 접한다. 그러면 항상 이러한 문제들은 중재하는 구원 투수가 등장하는 것을 보곤 한다. 고린도 교회에 등장한 디도 역시 그러한 전례를 볼 수 있었다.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서의 목표이기도 하다. 그렇지만 진정한 소망은 바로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다. 적반하장과 월권 행위는 교만에서 비롯된다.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갔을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들어 나가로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런 권세를 주었느냐? 마태복음 23장 13장 13절 말씀입니다. 잘못한 사람이 도리어 잘한 사람을 나무란다는 뜻의 적반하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드나드실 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냐고 항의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야말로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고 묻고 싶을 것입니다. 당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로마 제국을 등에 업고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러한 통로로 하여금 지도자 행세를 하고 있었는데 이에 대해 자신들의 권한이 침해될 것을 우려한 나머지 예수님께 딴지를 걸었던 것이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이전 왕정시대라면 이런 일들이 흔하죠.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삼국시대에도 시대나 고려시대에도 그랬습니다. 왕이 내가 왕이 아닌 것처럼 뭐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는 말이 노래 가사가 있는 것처럼 왕이 아닌 그 신하들이 국정을 좌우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국정농단이라는 말은 이에서 비롯되었던 것입니다. 되었던 것입니다. 그 왕이 마치 왕은 왕이 아니라 사실상 신하들이 꼭두각시였을 뿐이었죠. 물론 제대로 왕권을 강화해서 왕권을 유지한 왕들도 더러 있었긴 하지만 말입니다. 그렇지만 대체로는 왕의 왕노릇을 하지 못한 사례도 많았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나라뿐만의 문제가 아니라 과거 성경이 기록되었던 시절에도 유대서에서도 흔했던 일이었지요. 바로 이 점을 지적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동역, 신라가 아니고 실라라고 사람 이름입니다. 우리 하루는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쳤으나 신접을 하던 무당이 밀고한 일이 있었다. 따지고 보면 손님이 귀신이 들렸는데 무당은 신접한 자를 고치지 못한 상황이었다. 그때 바울과 실라는 신접한 여인을 고쳐주었다. 그러면 무당은 오히려 그들에게 감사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 하지만 그 무당에게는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면서 이득을 취하던 자였기에 자신이 밥그릇이 사라졌다고 판단해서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쳐넣은 것이다. 바울과 실라가 아니었으면 그 무당은 사이비로 몰려 되레 고초를 겪었을 것이다.
이렇듯 은인으로 여겨야 할 상자를 사라져야 할 장애물로 여기는 게 인간의 본성이다. 또한 자신의 직분을 망각한 채 금기가 되는 영역에 침범하고는 동시에 적반하장을 하는 경우가 있다. 웃시야 왕은 제사장만의 권한인 성전에 들어가 분향을 하려다 이를 만류하는 제사장에게 되레 역정을 내었다. 이렇듯 교만은 급기야 자신의 기존의 질서마저 어지럽히게 되므로 공동체에 큰 혼란을 가져다 주었던 것이다. 교만의 선봉은 패망이라고 한다. 겸손의 미덕은 현대 사회에 필요한 교훈이 되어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왕은 왕으로서의 직책이 있고 신하는 신하로서의 도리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신의 영역 내에서 그것을 벗어난 행동이나 행위를 하게 된다면 그것이 월권 행위라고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시간이 남아서 이어서 영상 하나를 더 이었는데 이건 정말로 시간이 되었으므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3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